안녕하십니까. 바니형 TV의 바니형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제가 시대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시대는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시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자본주의 시대에 대해서, 자본주의 시대의 정부의 최대 목표가 뭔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시각에 대해서 짧은 견해지만 그것을 갖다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그 자본주의 시대라는 게 뭐냐면, 자본주의 시대의 최대 장점은 돈을 향한 합법적인 인간의 욕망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자본주의라는 건 뭐냐? 그게 법과 어느 정도 최대한 원칙에 어긋나지 않으면 무슨 일이든지 자기 욕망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자본주의가 왜 이렇게 그런 쪽으로 흐르는가? 인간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인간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돈입니다. 즉 자본주의 시대는 돈의 시대입니다. 자, 그것을 갖다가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자본주의 시대에 있어서는 돈이 개인의 대부분을 갖다 결정합니다. 즉 여기서 개인의 대부분을 결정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아니? 개인의 사회적인 신분, 개인의 인간관계 속에서의 우월성, 그리고 개인의 남녀 간의 사랑 속에서 돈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은 옛날에 정주영 회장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걸 갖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고 나서 이런 말을 했죠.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대통령밖에 없었다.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정주영 회장이라는 한국 경제계의 위대한 인물이 그런 말을 갖다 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런 말을 갖다가 제가 올렸습니다. 돈이 모든 것을 갖다 결정한다. 자, 또 하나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사회적 신분을 갖다 결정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냥 흔히들 이런 얘기 합니다. 그냥 그 말에 너무 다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 우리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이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것을 결정짓는 게 뭡니까? 제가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이 결정짓습니다. 자, 하류층에서요. 그러니까 로또를 맞았어요. 그러면은 최소한 그는 상류층으로는 못 가더라도 중상류층으로는 가는 겁니다. 즉, 현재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사회적 신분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돈입니다. 그리고요, 인간관계를 갖다 결정짓는 것도 돈입니다. 자, 인간관계에서요, 돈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인간관계의 주도층이 형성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이제 동기동창들을 갖다 만났는데, 그러면 이제 술하고 밥하고 이제 막 약간의 유흥을 갖다 즐기죠. 근데 거기서 한 사람이 돈을 계속 써요. 그러면 뭐 주변에서 그런 얘기 합니다. 야, 같이 좀 나눠내자. 아니면 n분의 1로 하자. 근데 한 사람이 강력하게 주장해요. 야, 내가 이번에 좀 돈 좀 벌었다. 그냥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이번 한 번만은, 딱 한 번만은 내가 그냥 한번 내가 오늘 그냥 풀로 한번 쏠 테니까 한번 그거 한번 믿어라. 그러면 그냥 주변에서 그럽니다. 오늘 한 번만 네가 쏴라. 자, 그럴 때 인간관계가 어떻게 형성됩니까? 돈을 쓰는 사람이 그 모임을 갖다 주도하고 그 모임의 핵심이 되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그 말씀을 갖다 올리고자 합니다. 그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제가 한번 <laughs> 말씀을 갖다가 올리고자 합니다. 요즘 보니까 남녀 간의 사랑 그 프로가 많아요. 무슨 뭐 돌싱이라든지 아니면 뭐 나는 솔로. 그 시청률도 제법 나오더라고요. 언제 한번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남녀 간의 사랑에서 돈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근데 뭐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래요. 남녀 간의 사랑에서 돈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돈을 갖다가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돈 있는 배우자, 애인을 선호합니다. 이것이 바로 남녀 간에서 돈이 차지하는 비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의 세 가지를 갖다 말씀드렸습니다. 사회적 신분을 결정한다. 상류층을 결정하는 것도 돈이고요. 중산층을 결정하는 것도 돈이고 하류층을 결정하는 것도 돈입니다. 하류층에서요, 어느 날 갑자기 대박이 났어요. 그래서 한 뭐 수백억 벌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바로 하류층에서 상류층으로 가는 겁니다. 아, 근데 상류층에서 열심히 살다가 쫄딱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집도 절도 없어요. 그러면 바로 하류층으로 가는 겁니다. 즉, 사회적 신분을 결정하는 것은 돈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자, 조선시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는 생명 다음으로 무엇이 소중합니까? 지금은 방금 전에는 제가 돈이 소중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조선시대에는 생명 다음으로 뭐가 소중하죠? 신분이 중요합니다. 돈이 아닙니다. 조선시대는. 자, 왕, 귀족, 평민, 노예라는 신분이 개인의 삶을 갖다 결정합니다. 자, 사회적 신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하고 똑같이. 사회적 신분은 산원공상으로 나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게 뭡니까? 신분입니다. 그 신분의 벽을 갖다 넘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조선시대. 그리고 인간관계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신분이 없으니까 돈 있는 사람이나 돈 없는 사람이나 이렇게 만나갖고 돈 쓰는 사람이 그걸 갖다가 핵심이 되고 그걸 갖다가 이끌어 나간다는 그런 말씀을 방금 전에 올렸습니다만, 조선시대는 신분의 벽을 갖다 넘을 수가 없어요. 그 양반하고 노비하고 결혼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올렸습니다. 즉 나아가서 남녀 간의 사랑도 조선시대에는 같은 양반이면 양반끼리 하고요. 평민이면 평민끼리 하고 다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조선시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자본주의 시대에 정부의 최대 목표가 무엇인지 그걸 갖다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자본주의 시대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회적 신분, 인간관계, 남녀의 사랑도 전부 다 돈이 결정한다. 특히 사회적 신분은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으로 맨날 언론에서 그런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그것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돈입니다. 돈이 하루아침에 왕창 많아졌어요. 바로 상류층으로 올라갑니다. 뭐 거기서 그 사람이 무슨 인격을 따집니까? 뭘 따집니까? 뭘 따집니까? 상류층을 결정시키는 게 뭡니까? 돈입니다. 돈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중산층을 결정짓는 것도 돈이고요. 하류층을 결정짓는 것도 돈입니다. 그러므로 자본주의 시대의 정부의 최대 목표는 돈을 갖다가 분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돈의 분배에 신경을 갖다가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 시대의 정부의 최대 목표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돈의 차이를, 돈의 분배의 차이를 최대한 줄이자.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대에서 정부가 돈에 개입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그러니까 미국을 보세요. 전 세계에서 미국의 예를 갖다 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미국은 빈부격차가 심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아요. 그리고 부자들은 엄청나게 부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는 돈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회복지 측면에서 최대한 인간적인 삶을 갖다 살게 하려고 하류층한테 도움은 주지만, 그러나 돈의 분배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분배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다만 하류층이 최대한 인간적인 삶을 갖다 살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는 취합니다만 돈의 분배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갖다 올리고자 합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정부의 최대 목표는 지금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새로운 것으로 약간 좀 변화를 시키자. 무슨 얘기인 거 아니? 상류층에서 돈을 뺏거나 뭐 돈을 갖다가 뭐 어떻게 해서 무슨 뭐 분배하거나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정부에서 최대한 정부의 목표를 이렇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돈의 분배, 상류층으로 갈 돈과 중사층으로 갈 돈과 하류층으로 갈 돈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정부가 좀 신경을 갖다가 많이 쓰라는 얘기입니다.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쓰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을 갖다 바꾸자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포퓰리즘의 근거에서 하류층에 대해서 막 돈을 갖다 지원하거나 뭐 그러자는 얘기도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 예를 갖다 들고자 합니다. 정부에서 이런 것은 좀 신경 써라는 해서 이 결정적으로 한 가지 예를 갖다가 들고자 합니다. 자, 무선이 들어왔어요. 처음에 우리는 다 유선을 썼죠. 전화를 쓸 때 다 유선을 썼습니다. 근데 휴대폰이 이제 휴대폰 시대가 시작이 됐어요. 근데 휴대폰 시대의 시작은 어디서 시작된 겁니까? 대한민국에서 시작됐나요? 아니죠. 외국에서 시작됐습니다. 서양에서 시작됐죠. 휴대폰 시대가요. 그러면서 휴대폰이 유선을 갖다 완전히 갈아엎고 지금은 유선은 거의 사용을 갖다 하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때 자, 대한민국의 현실을 갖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무슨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고 정리하고자 합니다. 뭐냐면 휴대폰 시대가 열렸어요. 근데 정부에서 그 당시가 노태우 정권 시절인데 그 휴대폰에 대한 그 권리를 갖다가 어느 기업에 줬습니까? SK에 줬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혜택은 SK라는 기업이 다 받아갔죠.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것이 지금의 그 SK를 만든, 현재 SK를 만든 근본적인 힘을 갖다가 거기서 얻었죠. 그렇게 정부가 하지 말고 해외에서 무선이 들어오고 휴대폰이 들어오게 될 때 정부에서 공기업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시대의 흐름이니까 그 공기업은 팽창할 수밖에 없어요. 그 공기업은 당연히 사기업이 아니더라도 약간의 부정부패가 있는다 할지라도 공기업의 문제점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공기업은 팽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대의 흐름이 바뀌고 그 시대의 흐름을 그 공기업이 잡고 있는 상태 하에서 당연히 그 공기업은 팽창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공기업을 만든 다음에 그 공기업을 이 대한민국에 분배하는 것입니다. 그 분배를 할 때 가난한 사람한테 뭐 좀 더 주식을 많이 주고요. 중산층 할 때 그거보다는 좀 적게 주고요. 그리고 상류층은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자본주의 시대에 정부의 최대 목표는 돈의 분배에 신경을 쓰라는 것입니다. 빼앗거나 그러지 마세요. 지금처럼 가세요. 그러나 제가 예를 든 것처럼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정부에서 내가 말한 그런 형식으로 해서 부의 분배를 한다 그러면 부의 분배에서 국민 전체가 특히 하류층의 부의 분배가 많이 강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애나 보세, 애나 보세, 우리도 한번 애나 보세, 애나 보세, 애나 보세, 우리도 한번 애나 보세.